아, 뭘 골라야 되지? 일단 제가 저번 영상을 조금 공부를 해봤는데 자기 눈에 예쁘면 되고 처음 키우는 입장이니까 하프문 베타보다는 플라캇, 네, 플라캇 베타를 키우고 싶은데,
네. 플라캇. 네, 요쪽에 이제 플라캇 종류가 있고요. 마음에 드시는 애로.
네, 자기 눈에 예쁘면 된다고 했죠.
네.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사장님 베타 추천 좀 해주세요. 그럼 저 항상 말씀드리는 게 <laughs> 가장 마음에 드는 베타로 데려가세요. 정해진 답입니다, 이건.
아, 그게 정해진 거예요.
그렇죠.
어? 저는 이 검정색이랑 약간 푸르스한 게, 오, 아, 블루 블랙 맞아요.
네. 아까 블루 블랙. 네, 요런 스타일.
약간 신비로운 요정 같기도 하고, 약간 숲에, 아, 요정 같진 않아요?
요정 같진 않은데요. 얘는 이제 사무라이 플라캇이라 해서, 네.
사무라이. 오,
지금 flaring 한다. 이야, 이야. 보이세요?
와,
딱 투구 라인이 딱 보이죠, 이제.
아, 저래서 사무라이.
그렇죠. 한때 인기가 엄청 많고 가격대도 높았던 애인데 지금은 좀 많이 수입이 돼서,
오,
요 아이.
너무 영롱한데요, 색깔이? 네.
그럼 요 아이로 패킹을 한번 해볼게요. 세팅은 제가 풀 세팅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요 아이는 어떻게 가격이 얼마 정도 하죠?
얘는 원래 한 5만원 이상 하는 애인데 제가 편집장님한테 서비스로 이제 키워보시라고, 책임감 갖고 키워주실 거죠?
그럼요.
네, 그러면 제가 믿고 한번 분양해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자, 베타 키우기 위해서 일단 풀 세팅 요거만 있으면 베타 키울 수 있습니다. 루프통, 알몬드 잎, 베타 침대, 그리고 사료, 똥 빼주는 스포이드. 네, 요렇게 해서 이제 한 세트고요.
음,
솔직히 사료랑 루프통만 있어도 키울 수 있는데 얘네가 좀 쉴 수 있게 침대도 넣어주고 똥도 빼줄 수 있어야 되고 이제 또 컨디셔너 느낌으로 알몬드 잎도 넣어줘야 되니까 이제 풀 세팅 맞춰드렸습니다. 집에 가서 패킹을 풀고 넣어줘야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베타를 데려가시면 통을 깨끗이 물로 한 번만 세척해 주시고요.
음, 아, 물로만 하고요.
꼭 물로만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물을 하루 받아 놓으셨던 물을 담아주세요. 네, 왜냐면은 그래야 이제 온도도 상온에 맞춰져 있고 염소도 날아가 있을 테니까 하루 꼭 받아 놓으신 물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하루 받아놓던
네, 온도가 맞고 염소 제거제가 있으시면은 그냥 쓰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키우실 때는 꼭 하루 받아놓은 물을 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베타 침대도 세척을 해서 요 위에 부분이 수면과 약간 맞닿을 수 있게, 예를 들면은 요 정도? 네, 요렇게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오.
알몬드 잎도 드렸잖아요.
알몬드 잎 주셨죠?
알몬드 잎을 한 요 정도만, 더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딱 요만큼만 넣거든요. 요 정도 위에 띄워주시면 세팅은 끝났습니다. 네, 정말 세팅도 쉽고 키우기도 쉬운.
음,
여기는 이제 애들이 올라가서 얼굴도 내밀고 잘 때도 있고 사람처럼 누워서 자요.
정말 쉽네요.
베타를 이제 택배로 받거나 분양에 가시면은 이렇게 생물봉투에 포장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집에 있는 온도랑 여기 있는 온도랑 온도가 다르니까 물맞댐까지 안 해주셔도 되고 그냥 그대로 봉투를 담가서 온도 맞댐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15분 정도만 해주셔도 되고요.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맞았다고 생각이 드시면 패킹을 풀고 베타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물맞댐을 해주시고 베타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거울 같은 거를 한 마리 키우시면은 거울을 보여주시면 되는데, 다이소에서 파는 1,000원짜리 거울을 보여주면 이렇게 꼬리를 활짝 펴고 flaring을 합니다.
오,
이야, 보이시나요? 숨도 이렇게 뻐끔뻐끔 쉬면서. 네. 어우.
오, 이렇게 flaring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얘네가 영역동물이다 보니까 자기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또 몸집도 커 보이게 아가미도 피고 꼬리도 활짝 피는 거거든요.
네. 오,
그래서 절대 합사는 안 돼요. 원래 야생 베타는 자기만의 영역이 있으면 한 왕에 합사도 가능해요.
아,
영역이 나눠지면 싸우질 않아서.
그럼 얘는 결혼을 못 하겠네요.
아니죠. 서로 마음에 들면은 얘가 또 얼굴 보는 애들이라 마음에 안 들면은 또 죽이기도 하거든요.
아,
서로 마음에 드는 애들을 소개시켜줘야 돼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집에 가서 아까 그 고르신 베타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베타랑 할 수 있는 놀이 있으면, 네, 놀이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베타랑 할 수 있는 놀이요. 일단 flaring을 거울이나 서로 마주보게 해서 시켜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볼펜을 보고도 하는 애들이 많아요. 보이세요?
오, 볼펜을 보고.
그렇죠. 이렇게 볼펜을 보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손가락 보고 하는 애들도 있는데 잠시만요. 네, 이렇게 손가락 보고도 오유, 너무 건강하다. 안 하면 볼펜. 바로 째려보죠. 예, 이렇게 놀아주는 방법도 있고요. 나중에 얘네가 친해지면은 사료 주는 줄 알고 막 이렇게 와요. 앞에만 가도. 지금도 손 보고 올라오잖아요. 사료를 하나를 묻혀서 이러고 있으면 점프해서 먹어요.
오,
사료를 손에 묻혀서 여기 묻혔죠? 사료 요거를 이렇게 대고 있으면 얘가 지금 쳐다는 보는데 점프해서 먹을까요? 오! 먹었다.
오, 성공!
봤어요? 네. 여기 지금 떨어졌는데 방금 점프한 거 보셨죠?
네.
슬로우 모션으로 볼 수도 없고.
오, 먹었다. 방금 점프하는 것처럼 점프해서 먹는 애들이 있습니다.
와, 점프해서 먹네.
그래서 얘네가 진정한 물강아지라고 할 수 있죠. 저 머리도 나중에 쓰다말 수 있어요. 손을 안 무서워해서 손 깨끗이 닦았고요. 별로 안 무서워해요. 막 엄청 도망가거나 하지 않죠? 살짝 만져주기.
어,
네, 오유, 놀랬어. 막 엄청 도망가지 않죠, 물고기.
네.
네. 되게 호기심이 많은 애들이라 친해지면 정말 재밌는 반려가 될 수 있습니다.
우와. 아, 그럼 베타파파님이 먼저 베타 마니아이실 거 아니에요?
네. 그죠?
베타를 키우면서 느낀 점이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 가장 좋았던 점이랑 나빴던 점, 뭐 장단점 하나씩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점은 약간 강아지나 고양이를 제가 엄청 키우고 싶었는데 못 키웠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약간 사람을 약간 따르는 듯한 이런 물고기를 키운다는 게 제일 좋았고요. 이렇게 교감을 저는 한다고 생각해요, 물고기랑.
음,
그러니까 강아지나 고양이 대신 진짜 약간 반려동물 걸 키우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장점은 되게 마음도 편안해지고 보고 있으면, 단점이 있다면 너무 이제 정이 들어서 다른 구피나 이런 건 막 한 왕에 20, 30마리 키우다 보니까 죽으면 죽었네?
네, 네,
약간 이럴 텐데 얘네는 되게 애정을 갖고 키워서 죽으면 좀 슬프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어,
제 친구도 저한테 분양을 받아갔는데 한 3달 정도 키우다가 용고를 갔어요.
네. 아이고,
근데 매장에 와서 매장 앞에다가 묻어주고 3일 내내 와서 3일장까지 해주고, 네.
묻어줬어요? 와, 3일장을 해주고.
아직도 가끔 눈물을 훔치는 친구가 있어요. 얘네도 생명이다 보니까 좀 신중하게 마음가짐을 좀 하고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정이 많이 가서 구피나 이런 어종은 20, 30마리 넘게 한 어항에 키우다 보니까 얘가 누군지도 모르고 죽으면은 아 죽었구나 이러는데, 얘네는 너무 정이 많이 가서 죽으면 좀 슬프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데려가실 때 얘네도 소중한 생명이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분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문의사항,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걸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까지.
음.